와, 느낌 다르네. 반갑습니다. 불타는진입니다. 자, 오늘은 2023년 이 아니고요. 2024년 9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편집을 두 개를, 어저께 제가 술 약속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먹고 5시쯤 이제 들어와서 잠 잤는데 그때 동안 누적된 피로가 너무 쌓여가지고 3시까지 잤습니다. 지금 개운한 상태고요. 일어나서 고민을 했죠. 바로 탁송 잡고 나갈까, 편집을 할까. 그러다가 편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7시 40분 두 편을 다 올려놨어요. 태전동 가는 거 대리콜을 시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앞에서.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디냐, 간석동이에요 지금. 지금 내용이 약간 변질이 돼가지고 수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영상을 틀었고요. 주안역, 그러니까 저희 집 앞에서 콜을 잡은 거라 거기에서 주안역을 경유했다가 손님을 내려드린 후에 차만 태전동으로 보내는 콜입니다. 그래서 이 경유 내용이 빠졌기 때문에 제 1만원이 지금 추가가 된 상태고요. 이것도 좋은 콜이죠. 네, 비슷비슷할 거야. 아마 다이렉트로 갔어도, 그 다음에 요렇게 왔어도, 다만 주안역에 왔다가 가는 방향이 약간의 그 역방향 콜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문학 IC로 다시 돌아서 가지는 않고 남동 IC 쪽으로 이렇게 좀 돌아서 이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어쨌든 네, 태전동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광주 태전동이 아니라 경안동에 왔네요. 경안동이고 9시 한 3분 전쯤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지금 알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어저께 제가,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영상을 두 편 올렸어요. 이제 일요일날 마실 나갔다가 충주에서 1박 하는 영상하고, 두 번째는 그 다음날 이제 충주 탁송 타고 이제 집으로 왔다가 이제 2부를 저녁 대리로 이제 시작을 하는 영상인데, 제가 분당 가는 탁송차 거기 이제 곰팡이가 폈다라는 그 제목을 제가 썼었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보시더니만 자살한 차를 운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는데 댓글이 두 개가 달렸어요. 자살한 차 운전하셨네. 집에 들어갈 때 소금 뿌리고 들어가세요. 와, 내 진짜 이거를 알았으면은 좀 물어봤을 텐데, 그 사람이 차 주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곰팡이가 좀 쓸었는데 좀 괜찮냐. 근데 제가 왜 이게 쓸었나요? 라고 물어보진 않고 그냥 괜찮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야, 근데 그런 용도인지는 몰랐네, 진짜. 맞나요? 이거 자살차가? 사실. 자, 일단 바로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9시 25분이고요. 저는 어제에 이어서 또다시 송우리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신기한 게 도착지가 터키 케밥이라고 나오는데, 그건 제가 또 그 전 영상에 케밥하는 사람들을 제가 보신 적이 있었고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다 끝내고 그냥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데 또 대가리 놓고 왔습니다. 하, 진짜 진짜 수십 개는 잃어버릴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송우리입니다. 10시 15분쯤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50분 됐어요. 35분 동안 <laughs> 뒤지고 있고, 와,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은행동, 시흥 은행동이 35,000원에 시작해서 4만원. 물론 지금 아직 빠지진 않았지만 너무합니다. 지금 일산 가는 거 5만원짜리 떴는데 이거라도 잡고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너무 힘든데 진짜. 네, 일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킨텍스 3블락입니다. 11시 50분이고요. 아, 갑자기 술 약속이 생겨가지고, 네, 이번 씬을 마지막으로 <laughs> 영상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와, 이상한 현상을 지금 꿈꿨어요. 제가 여기 송우리에서 대화동 5만원짜리를 잡고 거기 도착하자마자 아는 형님들께서 저를 픽업해서 가셨어요. 그리고 바로 술 먹으러 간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갑자기 생각나는 바람에 방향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시 8분이 됐습니다. 지금 도착한 지 한 20분, 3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저기 강동 가는 거 잡았어요. 둔촌동. 네, 거기라면은 제가 술 먹으러 참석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네, 11시 55분에 둔촌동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는 지금 현재 3콜 탔는데, 첫 번째도 물론 팁은 아니었지만 경유로 들어갔지만 10,000원을 받았고, 두 번째는 제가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은 5,000원을 계좌 입금을 더 해주셨어요. 소홀읍 가는 손님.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둔촌동 오신 분도 출발하기 전부터서 10,000원을 더 주시더라고요. 근데 공통점이 전부 다 뭐 일반 콜이었는데 다 골프백이 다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팀 문화가 발전된 분들이십니다. 자, 일단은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소 4시까지는 한번 해볼게요. 자, 12시 20분 됐습니다. 자, 지금 제가 다시 포천을 가는 걸 잡았는데 신북이에요, 신북. 찍어보니까 포천시청에 있어도 한 7km를 더 들어가는데, 일단은 뭐 그쪽으로 이제 간 순간 아침까지 이제 돌 각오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일단은 포천시청까지 한 7km 정도니까 도착해서도 충분히 그냥 천천히 라이딩 하면서 나와도 될 것 같아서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 다시 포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1시 10분 됐고요. 제가 내린 곳은 신북면 사무소, 네, 파출소 있는 쪽입니다. 손님께서 안쓰럽대요. <laughs> 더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계속 깊게 끌고 가는 것 같고 괜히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했는데 그냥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저번에도 여기서 내렸다고 뭐 저기 내려줬다고.
그래서 일단은 어쩔 수 없이 내렸는데 오히려 저는 한 2.5km 정도를 벌었어요. 제가 지금 신읍동까지 라이딩해서 이제 가려면은 한 4.5km 정도만 가면 됩니다. 아까 막 7.5km 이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손님의 배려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빨리 찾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포청시청으로 라이딩을 해서 가겠습니다. 이게 제가 뭐 한 몇 달 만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곳이 포천인데 어저께 포함해서 오늘 두 번, 총 세 번을 이틀 만에 세 번을 왔습니다. 아니지, 데자뷰가 있었지. 그거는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자, 라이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빛이 되게 약하네. 괜찮아요. 저는 엄청난 무기가 있죠. 우와. 이거는 이제 제 가로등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앞을 정면을 비추기보다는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후면을 이렇게 비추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10분 정도 흘렀습니다. 저는 10분 만에 오네요. 한 4.5km가 포천시청 쪽 거의 다 왔는데 군내면이라고 이제 약간 옆으로 새는 길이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네, 별내동 가는 거 한 번 오르길래 잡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송우리 가는데도 콜이 계속 업단가 계속 되더라고요. 35K까지 오르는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기사님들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모르겠어요. 와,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통화까지 다 했어요. 아트홀 뭐 2층가로 오라고. 거의 다 왔는데 취소를 해버리네. 와, 진짜 환장한다. 음주운전 하겠다 이거지. 자, 일단 다시 포천 시청 쪽으로 지금 돌렸거든요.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10분, 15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아, 여기 지금 시내에 지금 안착을 하고 있었고, 아까 그 콜이 취소가 되고 나서도 콜이 한 3, 4개가 떠 있었어요. 근데 한번 좀 콜 좀 보려고 한 5분, 10분 정도 잠깐 봤는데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리네요. 다 끝나버렸어요, 지금. 진짜 천상 여기서 존버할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좌മ്പ.
자, 1시 50분 됐습니다. 저는 지금 선단동 대진대 쪽에 떠 있는 지금 콜을 잡았어요. 광진구였던 것 같은데 중곡동. 네, 그 5만원 조금 넘게 올라가지고 잡았는데 6km, 6.2km예요. 근데 제가 아까 4.5km 한 10분 정도 만에 왔다고 했잖아요. 그냥 바로 쌌거든요. 근데 30km예요, 30km. 자, 근데 한 15분이면 갈 것 같아서 일단 15분 얘기를 하니까 일단 천천히 오시라고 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번엔 취소 없을 것 같아요. 중곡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시 40분입니다. 지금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중곡동이고요. 아까 제가 깜짝 놀란 게 총 제가 라이딩 거리가 6.2km였는데 12분 걸렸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 발판이 올라올 30km가 넘으면 올라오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따져보면 한 30에서 33km 요 정도 거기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좀 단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론대로 치면은 12km면은 30분 제 기체로. 네, 그러네요. 라이트도 있고 딱 좋네요. 어쨌든 네, 조금 조금씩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일단 어디로 이동할지 모르겠는데 다음 콜을 노리러 천천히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3시 25분입니다. 얼마나 지났는지 제가 아까 도착 시간을 모르겠어요. 제가 얘기는 했었을 수는 있어도 기억이 안 나요. 한 대충 한 2, 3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안암에서 송도가 떴고, 그 다음에 서울숲 성수동이었나요? 거기에서 송도가 떴는데, 먼저 안암에서 5만원을 띄웠어요. 한 두 번 정도 업이 돼가지고. 근데 저는 내심 계속 안 빠지길래 5천원만 더 가자 했는데 뺏기고, 그리고 이제 서울숲에서 떴는데 45,000원에 빠지더라고. 그거 5만원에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5,000원 때문에 빠지고. 자, 그러다가 지금 여기 제가 답십리까지 흘러 들어왔는데, 여기 나이트에서 화곡동 가는 거 3만원짜리 잡았어요. 근데 저기 어린이대공역을 경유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0,000원 더 추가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화곡동 도착했습니다. 나름 경사가 있는데 뭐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올라올 때는 심해 보였는데. 자, 4시 10분 됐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10,000원을 이제 받은 상태고, 이제 여기서 강서구청이랑 화곡역이랑 가까워요. 예, 일반적으로 강서구청에서 나올 확률이 더 높을 수가 있겠죠. 근데 화곡역에 가면은 마곡이랑, 그러니까 발산 쪽이랑 강서구청이랑 딱 중간이니까 쏘기는 편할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일단 프로그램 켜보고 아마 강서구청 쪽으로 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주차 복귀합니다. 오늘부터서는 탁송을 포함해서 대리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